예, 안녕하세요. 파동입니다. 어, 지금 금요일 날 끝난 거 보고 한번 방송 한번 올리려고 열었거든요. 어, 그러면은 지금 에스앤피는 여기서 자, 오파를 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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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지고 고가를 뚫었죠. 이거 오파 쐈죠. 그러면 이제 여기 추세 걸, 추세 이렇게 한번 걸리고 여기서 이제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에 이제 어 이제 여기는 모르겠어요. 이제 오파를 쐈기 때문에 이걸 조정을 받으러 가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여기 삼천칠백오십 여기 여기 조정. 그리고 나스닥은 음, 나스닥은 여기서 한번 들어, 여기 나스닥도 오파를 쐈죠. 다우만 안 쏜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서 그때 언제냐, 목, 수요일인가 목요일인가 그때 한번 훅 들어왔죠. 들어오니까 여기 여기가 매수 자리잖아요. 여기는 한 번에 여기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바로 내려오면 이제 이 지금 봐봐요. 이제 이게 이게 구십 분 구름이죠. 얘가 두껍다가 지금 얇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와 버리면 이제 급락이라고. 이렇게 들어서 뭐 이렇게 이제 빠지든가 하겠죠. 그리고 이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잖아요. 여기 여기 딱 여기서 튀잖아요. 신기하게. 이게 중요하다고, 이 선행스팬 이 선이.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올라갈 자리 있으니까 금요일까지 해서 얘네들이 올려갖고 맞춰버리잖아요. 다우. 아, 다우는 여기서 어, 일, 이, 삼 여기는 그 고가를 뚫었네요. 이게 못 뚫고 이 정도 올라오면 얘도 얇아지죠 지금. 그리고 어, 여기 보세요. 이 삼십 분봉 삼십 분봉 이 선행스팬이죠. 이 선행스팬이 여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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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구십 분봉 선행스팬을 골드 하니까 상방으로 막 한참 갔죠. 곧 있으면 데드 되잖아요. 좀 내려올 거 아니야. 데드 되면은 이제 얘는 이제 육일팔 조정 받겠죠. 자, 이렇게도 보는 거예요. 이게 선행, 저는 후행스팬도 중요한데, 어, 지지저항을 잡, 지지저항을 좀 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후행스팬은. 근데 이제 선행스팬은 딱 있으니까 이 공간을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후행스팬으로 여기서도 여기 아까 그 얘기하다 말았는데, 자, 이거 여기가 이 선행스팬이 이 여기 데드됐죠? 한번 데드되니까 올라와도 계속 봐봐요. 올라와도 여기가 저항 걸리잖아요. 그리고 빠져버리잖아요. 이렇게. 응? 약간 이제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제 빠졌다 다시 올라가면 또 올라가고, 이게 지금 여기서는 구름을 만약에 고점 뚫고 올라가 버리면 구름을 뚜구게 만들면 이제 더 가는데 구름이 얇아져 갖고 내려오면 이건 급락이지. 빠진다고 봐야죠. 그 아까 이제 이, 그 다음에 얘기하려다 말한 게 이거죠. 그 나스닥 이거는 안 나왔는데 여기 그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일목에서는 이 선행스팬 선하고 구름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음 이거 후행스팬이에요. 후행스팬. 이게 항상 보면은 얘가 후행스팬이 들어왔다고서 얘가 얼마까지 빠지는 거는 모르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들어오면은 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아 여기까지 빠질 수 있겠구나 하고 예측을 할 수가 있잖아. 아까 제일 좋은 자리는 여기잖아요. 그리고 첫 파동일 때 무조건 육일팔 올라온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후행스팬이 꼭 들어오잖아요. 그럼 한번 이렇게 들었다 빠져. 빠지더라도 한번 올라온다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그럼 반대로 여기도 여기도 가더라도 한번 이렇게 눌렀다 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자리가 이 자리가 튀는 자리잖아요. 지금 후행스팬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뚫어 여기서 보고 후행스팬이 들어왔다가 여기 여기서 봐보세요. 이렇게 올라오면 꼭 누르잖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날까지는 여기 한번 훅 두른다는 얘기잖아요. 얘네가. 그리고 두르면은 또 들었다 이렇게 빠진다는 얘기잖아. 후행스팬을 봤을 때. 어, 여기 훅 돌아갖고 여기서 지지하잖아요. 일봉 보면은 여기서 여기서 딱 걸렸죠. 지금 나스닥은 여기죠. 딱 걸려갖고. 근데 에스앤피가 제일로 세더라고요. 에스앤피는 여기를 뚫어버렸어요. 이 라인을. 여기서는 걸리죠. 이렇게 딱 여기 걸렸죠.
그러면은 크게 봤을 때는 여기서도 지금 크게 파동 봤을 땐 여기서는 일, 이, 삼, 사, 오 쐈잖아요. 이렇게 고 있으면 그게 이제 미국도 계속 그 뭐야 부양책 있죠. 그것 때문에 지금 안 빠지는데 그거 그거 끝나면은 이제 더 더 할 게 없잖아요. 그 인플레이션 오고 그 다음에 뭐 인플레이션 오면 이제 금리 인상한다는 얘기 나오고 뭐 이러다 보면 좀 조정 나오겠죠. 언젠가는 모르는데 지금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한 한 하프는 조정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하프 이렇게 봐도 여기서 이제 크게 보면은 지금 봐봐요. 지금 세기로 올라간다고. 그죠? 어마무시한 세기로 올라가는. 그게 이게 지금 와, 이 지금 버블이 한번 꺼지면은 이거 진짜 골 때릴 것 같은데. 이거 삼 파잖, 이거 이 파잖아, 이 파. 여기 오면은 이제 구름이 뚜껑이 한번 들겠죠. 그래갖고 이렇게 빠질 것 같아. 우선 봐야죠. 여기는 거의 거의 이제 나왔는데. 그리고 이제 지금 골 때리는 게 뭐냐면은 주봉, 주봉상 봤을 때, 어, 여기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 캔들이랑 똑같죠. 두 개. 그리고 이 삼이평을 안 붙인 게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다 나왔어요. 지금 삼이평을 안 붙였어요, 얘가. 그러면 여기 음봉 하나 떨어지죠. 요게 다음 주에 나올 확률이 많다고. 요게. 이게 지금 음 이게 한 번도 이게 이때 한 번 한 번 딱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음 아까 뭐, 어디였지? 음 이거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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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캔들 나오고 그 다음날 보면은 봐보세요. 여기 짱대 양봉 나오면은 이 사, 지금 이게 삼이평이잖아요. 삼이평 붙인다고 주봉에 삼이평은 다 붙이면서 당기잖아요. 삼이평. 오이평은 안 붙이더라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또 오이평 붙이고. 근데 요때 한번 안 나왔죠. 여기 계속 나 계속 붙였잖아요. 요때 한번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붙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이평 붙이고 또 쳤죠. 이 두 번째 이게 지금 첫, 두 번째로 나온 거라고. 그러면 다음 주는 무조건 붙인다는 얘기 아니야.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를 보면은 음, 만약에 여기를 이제 여기를 만약에 여기서 갭이 떠버리면 갭이 떠버리면 안 돼요. 콜이 갭 떠버리면 그냥 바로 죽어요. 여기가 지금 여기를 좀 여기를 좀 봐봐. 이평이 지금 내려놓은 이평이잖아요. 이거 돌리려면 한번 내려왔다 짜고 가야 한다고. 그래서 여기까지 갔다가 매물 만들어서 죽일지, 아니면 이제 여기도 못 가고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혼자 빠졌잖아요. 그러면 월요일날은 얘가 조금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얘가 혼자 빠졌으니까. 그러면은 이게, 이게 돌려서 쏴가지고 매물을 만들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하방이 열리고, 아니면 만약에 이제 야, 그 푸시 매물을 머리다 이어, 이어가지고 이렇게 죽어버리면 야가, 야가 여기까지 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콜이 그건 봐야 돼요. 야가 이제 얘네가 얘가 뭐 매물을 머리다 이는가, 푸시 뭐, 푸시 매물을 머리다 이는가, 그것을 이제 얘네가 어떻게 핸드는 거나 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응해도 되잖아요. 미리 뭐 월모 초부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야네도 열어놓고 풋도 좀 약간 열어놨지. 풋도, 풋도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차트로는 콜이 좀 좋아요. 십, 십 분봉 봤을 때는. 그죠? 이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음, 팔십칠 이거 안 바꿔놨구나. 칠십, 칠십칠로 봐봅시다. 같은 가격이. 음, 십오만 원이네. 야, 십오만 원이면 자 보세요. 지금 이름이 구름이 뚜끈 게 좋긴 해요. 뚜꾸면은 이 얘가 가려면 여기까지 가려는 공간이 생긴다는 얘기. 이게 구름이 두껍다는 얘기는 급히 급히 빠졌다는 얘기예요. 이 차트가 급히 빠졌다는 얘기잖아. 만약에 얘가 이렇게 횡보했다 이렇게 빠지고 횡보했다 빠지면 이 구름이 이렇게 안 두꺼요.
봐봐요. 여기서 여기서 매물을 봐보세요. 이제 이런 구간이지, 이런 구간. 갔다가 이렇게 돌려놓고서 안 가고서 내려와 갖고 여기다 봐보세요. 여기다 매물을 만들어 버리니까 상방이 열려버리잖아요. 그래갖고 그냥 그냥 죽었죠. 이 매물을 빠지더라도 그게 그날 빠질 수는 있어요. 이렇게 푹 빠질 수는 있어. 빠질 수 있으면 있어도 빨리 올라와 줘야 한다는 얘기. 그래서 횡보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 이 매물을 만약에 머리에다 이어, 이어버리면은 보통 이 길이만큼 빠지거든요. 얼추. 저 뭔 얘기냐면은 봐봐. 이막 이 길이만큼 횡보했다가 빠지니까 한 이 길이만큼 빠지잖아요. 여기 모양이 얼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횡보했다가 만약에 올라가면 이 길이만큼 올라가요. 여기도 짜가지고 봐보세요. 여기, 여기도 짜가지고 헤드앤숄더 만들어서 올라갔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얘가 이렇게 돌려버리면 여기, 여기까지는 매물이 없어요. 이 자리까지. 여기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 여기가 철로 매물대라고 여기까지는 올라간다는 얘기잖아. 그럼 돌려놓으면은 여기는 올라간다는 얘기잖아. 구름 상단까지는 삼십만 원. 응? 그럼 삼십만 원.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횡보를 길게 해버리면 얘는 여기 가는 게 아니고 밑으로 뺐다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는 얘기죠. 그죠? 모양이 지금 미국장이 올라가지고 밑으로 개 맞을 확률이 많잖아요. 풋은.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올리는 것보다도 얘가 야는 여기 이상은 못 갈 것 같은데 이번 물에 많이 가봤자 삼십오만 원인데 여기? 여기는 못 갈 것 같은데 이 자리는. 자, 일봉 보면은 여기 가면 좋아지긴 하는데 진짜 좋아진. 그럼 저번에 이번에가 만기지수가 사백십구였죠. 그때 초번에가 만기가 음, 자, 일봉도 많이 봐야 돼요. 일봉도 지금 얘가 홍보했다. 여기를 때리면 진짜 좋아져요. 차트가. 여기 삼삼이평 때리고 여기 위에 놈은 삼삼이평 때렸을 거 아니에요? 얘가 만약에 이 육십이 평을 딱 때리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이제 한번 내려오게. 여기 이 자리 만약에 여기 오잖아요. 그럼 여기는 뭐저께 무조건 풋, 여기는 여기는 콜 들어갈 자리지, 콜. 이 빗각이잖아요. 내려오는 이 구름 이렇게 뚜끈데 일봉에서 이걸 어떻게 뚫어요? 여기 맞고 다 죽는 거지. 십분의 일 토막 당한다는 얘기잖아. 이 자리가 이 자리죠. 여기 자리지. 그죠? 삼백구십 가면은 삼백구십 가면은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이 자리는 그게 무조건 콜불 자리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이 자리가. 그죠? 삼백칠십칠. 이 자리 갔다가 이제 내려오잖아요. 내려와 갖고 돌려서 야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게 차월로 보면 여기 이게 다음 이번 이게 이번 물이죠. 그다음에 다음 물 아니면 다다음 물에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얘기. 여기를 찍어야 돼. 여기 못 찍고 그냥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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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또 매물 머리 다 이고 또 밑으로 빠지니까 상방이 열려버리는 거야. 상방이. 콜 한번 볼까요? 콜 이육칠, 콜 이육칠 이게 일봉이에요. 여기까지 공간 없죠. 얘도 만약에 가려면은 밑으로 뺀 다음에 여기 얼마예요? 백팔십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구만 팔천 원, 삼만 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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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가는데 만들려면 밑으로 만 원 만들어서 이렇게 가겠죠. 삼만 원. 차월에 삼만 원이면 여기가 백팔십이네? 구만 팔천 원. 아니다. 응? 이십팔만 원. 백팔십이 아니고 일 점 팔공, 십팔만 원이잖아요. 야가. 깜짝 놀랐네. 십팔만 원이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첼로 매물이 많은 데란 말이야. 십팔만 원 갈 것 같으면은 여기서 삼, 오십오 올리겠냐고요. 여기서 가서 뭐 한 육천 원 만들어서 올리겠죠. 이게 위로. 그러니까 이번 물은 푸시 살으려면은 먼저 위로 올라갔다 풀이 뺀 다음에 이렇게 빼야 하고요. 여기서 바로 밀어버리면은 콜이 터져요. 이번 물은 위로 올라가니까. 다이어트, 다이어트 먼저 시킨 놈이 시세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또 조금 있다 여기까지나 갔다가 또 짱대 음, 일봉에서 음봉 만들어 갖고 이거 이제 저점 깨버리면은 이제 하방이 열리겠죠.
이게 봤을 때 많이 가야 십팔만 원이라고 지금 여기. 근데 이제 얘가 그 그때 한번 그때 그 전에 만기지수가 얼마인가 한번 볼게요. 대충. 음, 음, 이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이죠. 그때 만기가 일월 십사일이면은 종가 사백삼십 점 일오니까 한 사백삼십에 끝났는데 이번, 이번 만기는 사백십구였죠. 그럼 십일 퍼센트가 빠졌단 말이에요. 상승장일 때는 만기지수가 높아져요, 계속. 만기지수가 낮았다는 얘기는 음, 한번 이제 콜판에서 풋판으로 뒤집었다고, 뒤집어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죠? 원래 이렇게 밑으로 상승장일 때 계속 만기지수 높아졌잖아요. 이놈들. 만기지수가 십일 포인트 빠졌다고 봤을 때는 어, 얘네가 사백삼십 만들 수도 있었잖아요. 올려가지고. 근데 굳이 안 만들었다고 이번에 만기지수를. 백이십 분봉. 지금 여기에서 지금 백이십 분봉도 여기 지금 구름이 이쪽이 얇아지잖아요. 얇아져갖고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올라타서 이 구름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 만약에 여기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딱 좋은 게 한 이백, 이백, 사백이십오까지 올라갔다가 죽는 모양이 자꾸 좋긴 해요. 그럼 여기는 떨어지니까 여기 삼백구십. 풋이 터지겠죠. 그리고 어, 나스닥하고 에스앤피나 이놈은 음, 일봉 이격이 너무 벌어졌잖아요. 삼십평은 부치하니까 지금 삼십평이 얼마예요? 삼천구백십오. 여기 있잖아요. 이거 삼십 분봉 육십이 평이죠. 오 분봉 백, 오 분봉 삼백육십이 평. 여기는 반문하고 여기는 누르는 거 보고 대응하세요. 다 나왔어. 나온 거는 추세 걸렸으니까 이거는 매도 자리예요. 월요일날. 이렇게 보면 아이씨, 아까 저쪽에서 걸렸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 매도 자리잖아. 그렇죠. 여기 딱 제일로 좋은 자리는 여기인데, 얼추 저기를 여기서는 올라오면 때려가지고 어, 삼십 분 육십이 분 붙이는 이 여기 이 공간만 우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나스닥도 여기는 무조건 붙여요. 삼십 분 뭐 육십이 분까지는. 여기는 얼추 다 나왔잖아요. 여기 딱 여기 여기는 붙이는 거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십 분 됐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